여기도 뭐 배 지금 한가득 잡혀있다. 와. <laughs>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굉장한 제철 수산물 많이 판매하고 있었고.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속초 왔습니다. 굉장히 많은 골뱅이가 나왔는데요. 어떻게 판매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싱싱한 골뱅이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와. 속초 앞바다에 이렇게 많은 골뱅이가 잡혀서 경매 입찰 준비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끝나고 에는 이렇게 바로 즉석에서 판매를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점도 좋은 것 같네요. 다 살아있습니다, 여러분들. 와, 대박이다, 대박. 사장님, 이거 구매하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시장 들어가야 돼.
시장이요? 아, 동해는 이런 직거래로 구매할 수 이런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골뱅이 구매하실 분들은 이렇게 속초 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신선한 속에서 골뱅이를 판매하고 구매하러 오시면 진짜 좋을 것 같네요. 이것도 다 살아있다. 오랜만에 이렇게 속초 쪽 여행 왔는데 골뱅이만이 아닌 여러 가지 수산물들을 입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오늘은 무엇이 나왔을까요? 아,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신선한 기름가자. 야, 대구 보이시나요? 금방 잡혀가지고 바로 대구탕 끓여 먹으면 정말 좋은 사이즈네요. 신선하다. 오, 바로 구워 먹으면 딱 좋은 사이즈네요. 이거는 이면수. 진짜 속초는 아직 수산시장 수산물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대구잖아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렇게 금방 잡힌 대구를 즉석에서 판매하시네요. 뭐, 이야. <laughs> 맛있는 생선들로 가득합니다. 야, 이면수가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커졌다. 야, 이거는 멸치구나. 속초 앞바다에 이렇게 멸치도 이제 잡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배 안에 가득 잡힌 게 청어입니다. 와, 청어. 청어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정보네요.
예, 예.
비싸구나. 뭐 횟감으로 떠먹으면 좋겠네요. 이야, <laughs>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속초 바다에 청어가 가득하네요. 와. <laughs> 아, 이렇게 날르시네. 와, 얼음으로 해가지고 판매하려고 이제 준비 중에 있으신 것 같습니다. 와, 청어. <laughs> 바로바로 해 떠먹으면 진짜 좋은 사이즈네요. 와, 지금 속초에는 이렇게 각종 수산물들이 많이 나왔으니까 구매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가득 물건을 내리고 있는데 청어가 굉장히 많이 잡혔습니다. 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청어에 요즘에 해 떠먹으면 정말 고소하고 맛있는데 배에서 지금 노란 박스로 해가지고 청어를 가득 이렇게 내렸습니다. 아마 이 수산물들은 속초 재래시장 쪽으로 판매를 하거나 뭐 건어물 이런 가게로 판매되면서 쪽으로 판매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청어 싱싱하다. 아, 배 들어올 때마다 이렇게 신선한 수산물들로 가득 나오네요. 배는 청어를 전문적으로 잡는 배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신선한 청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 마음이 좋네요. 고생 많으셨네요. 이렇게 고생하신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풍족하게 반찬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한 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있는 배는 무엇을 잡아왔을까요? 아, 너무 멋있습니다. 와, 여기도 뭐 배에 지금 한가득 잡혀있다. 와, <laughs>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청어로 가득합니다. 야, 속초 바다에는 청어가 많이 잡히나 보다. 저 배는 고기를 또 잡으러 다시 떠나겠죠. 배가 한 대씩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배마다 좀 신선한 제철 수산물이 가득 잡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또 청어가 또 한가득 잡혔네요. 와, 크다. <laughs> 와, 진짜 신선하네요. 잡자마자 바로 떼서 지금 그 자리에서 바로 이제 떼가지고 입찰하려고 준비 중에 있으신 것 같습니다. 신선도는 뭐 진짜 말씀드리지 않아도 되겠죠? 와, 여기도 신선한 청어가 가득 잡혔네요. 속초 앞바다에는 지금 이렇게 다른 생선보다는 청어 위주로 많이 잡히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신선하다. 그래도 다행인 게 이렇게 아무것도 안 잡히는 것보다 청어라 잡히니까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와, 빛깔 보이시죠 여러분들? 대박입니다. 대박이야. 와, 여러분들이 이런 광경을 많이 볼 수가 없는데 조금이라도 드릴 수 있으니까 이런 점이 제 마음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 또 입찰 후에는 직거래를 구매할 수 있어서 속초 쪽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이건 또 뭐야? 오늘 잡힌 기름가자미, 대구 이런 거 바로 구매해서 대구탕 끓여 먹고 나면 진짜 시원하고. 야, 이건 또 뭐야? 오늘 잡힌 기름가자미, 대구 이런 거 바로 구매해서 대구탕 끓여 먹고 나면 진짜 시원하고 칼칼하니 맛있을 것 같네요. 예전에는 이 곰치도 정말 많이 잡혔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배에서 잡힌 곰치 양이 이거밖에 안 됩니다. 아, 신선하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는 건 청어가 굉장히 많이 잡혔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네요. 와, 굉장하네요 여러분들. 배마다 이렇게 신선한 청어가 가득 잡혔습니다. 오, 아, 크다. 청어 큰 거는 좀 더 가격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부분께서 이렇게 직접 큰 사이즈는 따로 골라가지고 이렇게 판매 부분을 주려고 이렇게 준비 중에 있으신 것 같네요. 크다 보면 좋겠다. 아우, 갈수록 신기한 광경이네요. 생동감 있는 영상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 참 마음이 좋습니다. 야, <laughs> 오늘 좀 아침 일찍 나왔는데 이렇게 좋은 물 좋은 생선을 우리 구독자분들 보여드려 마음이 좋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지금 이렇게 입찰이 끝나고 난 이후에는 전국 어시장으로 판매를 되거나 속초 재래시장 쪽에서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겠죠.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와, 사이즈별로 구분을 져서 판매하려고 구분을 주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사장님, 이거 한 짝에 얼마 주셨어요?
아, 이거 한 박스 저희 산 거예요.
네, 얼마예요?
10만 원이요.
15만 원이요? 자, 오늘은 속초에 위치한 청호동 활어센터를 한번 찾아왔어요. 굉장한 크기의 골뱅이를 판매하고 있었고, 다양한 제철 수산물을 많이 판매하고 있었고, 한 번쯤 이렇게 속초 오시면 청호동 활어센터 앞 경매장에서 좋은 수산물을 이렇게 직거래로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